네, 오늘도 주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 오늘이 38번째 시간입니다. 2023년 시작되면서 1월 달에 시작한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이 오늘 마지막 시간입니다. 주기도문 두 번째 시간이죠. 지난 시간에 이어서 두 번째 시간입니다. 같이 성경 공부하는데 어떤 분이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나는 이제 평생 이제까지 신앙생활 했는데 주기도문을 배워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성도님을 만난 적이 있는데, 예수님은 우리한테 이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쳐줬죠. 기도를 가르쳐줬는데 그 가르쳐주신 내용이 주기도문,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죠. 그러니까 이 가르쳐주신 기도라는 것은 우리가 배워야 되고 이렇게 기도해라 라는 이런 어떤 측면들이 있기 때문에 마지막 이제 세 부분 잘 유념하셔서 잘 교훈 받으시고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대로 그렇게 기도해 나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해서 주기도문을 가르쳐 주셨는데 이게 이제 이렇게 돼 있죠. 머릿말, 기도의 대상이 누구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렇게 됐죠. 그리고 이름, 나라, 뜻. 이 하나님의 영광과 뜻을 위해서 간구하는 기도가 주기도문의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간구였고요. 오늘은 이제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우리를 위하여 구해야 되는 것이 뭐냐 라고 했을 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죠. 양식, 죄를 사하는 것, 악에서 구원하는 것. 그리고 맨 마지막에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에게만 있습니다. 아버지의 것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는 마무리되고 있죠. 그래서 오늘은 할 부분은 이제 요 부분 이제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이제 우리를 위하여 구하여야 될 것 먼저 살펴볼게요. 우리를 위하여 구해야 될 것들이 이제 이런 것들이 있죠. 양식, 그 다음에 죄를 사해 주시는 것, 악에서 구원하는 것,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를 위해서 간구해야 되는 네 번째, 그리고 다섯 번째, 여섯 번째 간구가 되는 거죠. 그 첫 번째로 양식이라고 했을 때, 요즘은 이제 물론 이제 노숙자들도 있고 그러지만 아마 이 방송을 듣는 분들 중에는 이렇게 식량이 없어서 굶어 굶는 분은 아마 안 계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양식을 위해서 기도한다라는 거, 그럼 우리는 이 기도할 필요 없습니까? 이렇게 했을 때 요즘은 이렇게 생각 안 하죠. 이 양식이라는 것이 뭐예요? 내 삶을 위한 통칭적인 것, 모든 것들을 다 포함하는 거죠. 그날의 삶을 위한 어떤 것들. 이것은 단순히 먹고 마시는 것뿐만 아니라 나의 어떤 문화적인 삶을 누리는 것까지도 다 여기에 포함된다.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은 이렇게 고백한 것을 봤습니다. 그러니까 의식주만이 아니라 삶의 어떤 전부들, 이렇게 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내 자녀를 위해서는 어느 파트에 들어갑니까? 내 자녀를 위하는 기도도 이제 여기에 들어가는 거죠. 그러면 이것은 뭘 기도하라는 것이죠? 라고 했을 때에 여러분, 일용할 양식, 날마다 먹을 만큼의 양식하면 번뜩 생각나는 게 뭐죠? <laughs> 구약시대, 광야시대에서 만나죠. 만나. 만나는 그날 먹을 것을 그날 그날 먹은 치만큼만 주는 거죠. 안식일을 앞두고는 물론 2일치 주는 거죠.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나중에 신명기라든지 다시 예수님의 말씀을 하면 이 만나를 주시는 것은 단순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배고픈 것을 해결하기 위한 것은 아니다, 이렇게 표현하죠. 그 만나를 볼 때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 나는 이제 한 끼 하루치 해결됐어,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아, 내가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뭔가를 허락해 주셔야만이 내가 이 땅에서 비록 육적인 삶조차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셔야만이 내가 이 땅을 살아갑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죠. 그래서 매일매일 만나를 볼 때마다 아, 하나님께서 오늘도 나를 살리시는구나, 하나님께서 오늘도 나를 채워주시는구나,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양식을 위한 기도를 할 때 우리가 가장 먼저 생각할 것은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것을 채워주시는 분이시고 그분이 그것을 거둬들이면 나는 아무 살 그런 어떤 힘이 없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죠. 그래서 나의 모든 것들은 주님으로부터 옵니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만나 자체가 그들을 먹여 살리는 것이 아니라 만나를 주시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명을 유지시키고 보존했다라는 것을 깨닫게 하듯이 우리에게 일용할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로부터 옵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예레미야 같은 경우에 예레미야가 3장 22절 23절 보면 어떻게 되나요? 여호와의 자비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이것이 아침마다 새롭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죠. 이것이 아침마다 새롭습니다. 매일매일마다 그 하나님의 은혜로 나는 삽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죠. 근데 이 양식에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이렇게 돼 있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이라는 거죠. 나에게 일용할 양식이 아니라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 여러분, 이 표현에 대해서 조금 고민하면서 묵상해 보셨나요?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모든 양식은 나만의 것이 아니라 우리의 것이다 라는 거죠. 이게 청지기죠. 청지기. 나에게 주어진 그 어떤 재물들, 양식들은 내가 쌓아놓고 살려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하심을 드러내는 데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청지기적 삶으로서 우리 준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 누가복음 12장에 가면 어리석은 부자 나오죠. 그 어리석은 부자를 이렇게 읽다 보면 그 소유격이 있어요. 내 것, 내 곡식, 내 재물, 나의 열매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내 것, 내 것 하면서 창고에 쌓아놨는데 하나님께서 그 생명을 앗아가 버리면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에게 주시는 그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은 나의 어떤 것들을 채우기 위해서 주시는 거지만 그것은 나에게 와서 머물러 버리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 흘러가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우리가 생각할 때에 우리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먹여주시니 내일도 틀림없이 먹여주실 것이라는 그 확신을 가르쳐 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고 일어나는데 어떤 생각으로 자고 일어납니까? 이것이 하나님께서 채워주신다라는 그 확신을 갖고 있는 거죠. 저는 이제 가끔 수술실 앞에 이렇게 <laughs> 서성일 때가 많은데 참 사람들 대단하다 싶어요. 왜냐하면 전혀 모르는 의사 선생님 앞에 나를 마취시킨 상태로, 나의 의식을 완전히 없앤 상태로 그 의사한테 나를 완전히 맡겨놓잖아요. 세상에 그 용기 어디서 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실은 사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래야 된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내일의 양식도 나를 위해서 매일같이 만나를 주시듯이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믿고 나를 맡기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삶의 하루까지도 전부 다 맡겨놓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십시오 라고 했을 때에 조금 더 나가는 우리의 기도 제목이 되는 거죠. 물론 원칙은 뭐예요? 내게 필요한 그 어떤 것들을 하나님 앞에 구하는데 그 구할 때의 전제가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왔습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께로 온 것들이 주님께서 다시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내 혼자만 갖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서 누군가에게 전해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이 죄사함은 좀 힘들어요. 이 죄사함은 사실 좀 힘들어요. 여러분, 문장이 어떻게 됐는지 아세요? 문장에 보면 우리가 주기도문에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내 죄를 용서해 주시는데 그 근거가 뭐냐면 내가 다른 사람을 용서했기 때문에 하나님 나를 용서해 주십시오 그러는 거죠. 내가 다른 사람을 용서하지 않으면 하나님 내 용서 안 됩니다. 이런 고백이죠. 그럼 뭔가 이상하죠? 야, 이게 뭐 내 용서받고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데 내가 용서를 한 이 전제가 근거가 돼야 되느냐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 질문에 사실 궁금해서 대학교 때부터 계속 물어봤던 질문이에요. 부흥 강사 목사님이 오시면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해가지고 궁금했던 부분이에요. 여러분 궁금 안 하셨어요? 여기 내가 용서한 것 같이 용서해 주십시오. 내가 용서 안 하면 용서 안 해준다는 말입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것은 이제 조금 더 우리가 배경을 알아야 돼요. 이 배경은 뭐냐면 우리가 누구냐라는 거예요. 우리가 누구냐. 우리는 이미 하나님 앞에 죄 지은 자, 하나님의 원수된 자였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죄가 이미 용서받은 자들이라는 거죠.
그 예수님이 십자가상의 맨 마지막에 다 이루었다 이렇게 표현하죠. 다 이루었다. 그것을 제가 교안에 보면 이게 헬라어 막 꼬부랑 글씨 써놨죠. 테텔레스타이 이렇게 돼 있죠. 이것은 빚을 다 갚았다 이런 거죠. 이 헬라 시대에 이 빚이 있었는데 그것을 다 갚으면 영수증을 이렇게 받으면서 영수증 밑에다가 쓰는 글이 테텔레스타이, 다 이루었다, 빚 다 갚았다 이렇게 쓰는 거죠. 지금 예수님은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십자가에 달려서 이렇게 마지막 그 운명하시면서 테텔레스타이, 빚 다 갚았다라는 거예요. 누구한테 빚 다 갚았어요? 여러분 여기서 이상하게 대답하면 안 돼요. 우리가 사단의 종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사단에게 그 빚을 다 갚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다. 이렇게 하면 <laughs> 이상하게 되는 거죠. 누구한테 갚은 거예요? 이 사탄도 하나님의 피조물이기 때문에 이 사탄도 하나님 앞에는 상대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사탄 앞에 피조물 앞에서 빚을 갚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은 누구한테요? 하나님 앞에 갚는 거죠. 우리 인생들이 하나님 앞에 원수가 되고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그 죄를 하나님 앞에 대신 갚는 거예요. 그래서 테텔레스타이 이렇게 되는 거죠. 우리가 누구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예수님께서 빚 다 갚아준 그런 사람인 거죠. 이것을 성경의 예화로 하나 들었죠. 10,000달란트 빚진 자, 어마어마한 돈을 우리가 빚졌는데 그거를 다 탕감해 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옛날에는 내가 누구한테 이것을 탕감해 주려고 그래도, 내가 이 빚을 대신 갚아주려고 그래도, 용서해 주려고 그래도 내한테 용서해 줄 건덕지가 없는 거예요. 내가 빚을 대신 갚아주려고 그래도 내가 그것을 갚아줄 만한 여력이 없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내 죄를 다 해결해 주고 내 빚을 다 갚아주니까, 10,000달란트 갚아주니까 이제 내한테 여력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이 100데나리온 빚진 자가 내가 찾아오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옛날에는 내가 이 100데나리온 빚진 자 내한테 찾아오면 내가 이것을 갚아주고 용서해주고 탕감해줄 능력이 안 되고 여력도 안 되고 그거를 해줄 생각도 못 하는 거죠. 근데 내가 10,000달란트 갚아오고 나니까 100데나리온 찾아온 사람을 내가 용서해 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10,000달란트를 탕감받았기 때문에 100데나리온 빚진 자를 용서해 줄 수 있는데, 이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용서해 주지 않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예수님이, 그 주인이, 왕이 이 10,000달란트 탕감해 준 사람을 불러서 혼내잖아요. 10,000달란트 탕감해 줬는데 왜 100데나리온도 안 하느냐, 이 나쁜 놈 그냥 이렇게 되는 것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다라는 것은 내가 이만큼 용서를 받았기 때문에 내가 누군가를 용서할 수 있는, 100데나리온을 용서할 수 있는 능력도 되고 자격도 된다라는 거예요. 누구 때문에요? 내 때문이 아니고 예수님 때문에. 그러니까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것이 우리의 신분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할 때 우리의 신분 속에서 이제 아, 내가 하나님 앞에 용서받았구나, 이런 것들을 생각하는 것이고, 내가 죄를 짓더라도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면 하나님은 그 만달란트 탕감해 주셨듯이 내게 용서를 해 주시는 분이구나. 이것을 하나님 앞에 은혜로 간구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내 죄를 용서를 구하는 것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그 죄를 용서해 주는 것까지, 그렇게까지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해놓으면 이거 얼마나 얼마나 엄청난 것인지 여러분 감 잡히세요? 우리의 용서가 하나님의 용서를 이룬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용서하는 기준으로 내가 누구를 용서해 줬느냐 안 했느냐 요거 삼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런 기도를 드릴 때마다 야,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대우하시는구나, 이 굉장히 감격스러운 거죠. 하나님께서 나를 그냥 그냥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어떤 행위를 하고 하는데, 하려고 하는데 그것을 나를 수단 삼아서 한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혼자 다 해버리셔도 되는데 나를 사용하셔서 용서하시고 나를 사용하셔서 그 어떤 하나님의 일들을 이뤄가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아무것도 아닌 피조물인데 하나님께서 이 일을 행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기도를 드릴 때마다 이 하나님을 생각하면 참 하나님 앞에 민망하죠. 사는 것 보면 굉장히 초라하고 아유 내가 뭘 할 수 있는가 하는데 하나님은 그렇게 안 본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를 위대하게 본다라는 거죠. 시험에 들게 하지 말고 악에서 구하옵소서, 이렇게 돼 있죠. 시험에 들지 말고 악에서 구하옵소서. 우리가 지금은 성화되어 가는 과정이죠. 성화되어 가는 과정. 아직 영화로운 단계까지 않은 우리는 우리 안에 여전히 연약성이 있고 부패성이 있는 거죠. 가끔 드는 것이 이제 왕자와 거지죠. 내가 거지로 살다가 왕자의 신분으로 바뀌면 내한테 편한 것은 왕자가 편한 것이 아니라 그 맛있는 거 좋은 거 엄청 많아도 내한테 편한 것은 거지 신분이 편한 거죠. 그래서 포크랑 근사하게 이렇게 그 뭘 먹는 것보다는 손으로 음식을 집어 먹는 것이 내한테 더 편한 거죠. 얼마 동안은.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사단의 종에서 살았기 때문에 우리는 여전히 거기 습관에 익숙해져 있는 거죠. 여전히 연약성이 있고 여전히 부패성이 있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늘 옛날 습관들이 툭툭 나오는 것이 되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뭐예요? 이 땅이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고 완성되어져 가는, 이미 하나님의 나라는 왔지만 완성되지 않은 하나님이기 때문에 세상이 나를 막 공격하는 거예요. 세상이 나를 막 유혹하는 거예요. 이 영적 전쟁 가운데 살아가는 거죠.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되는가요? 우리가 여기에 툭툭 넘어질 때도 있고 실패할 때도 있고 좌절할 때도 있는 거죠. 이럴 때 우리는 이 기도를 하는 거죠. 하나님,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악에서 구하옵소서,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 시험이라는 것은 두 종류가 있어요.
이 시험에는 잘 구분하셔야 돼요. 하나는 사단이 우리를 유혹해서 넘어뜨리려고 하는 시험이에요. 이것은 우리가 여기서 말대로 시험에 들면 안 돼요. 여기는 거부해야 되고 대적해야 돼요. 이런 시험이 올 때는 멀리하고 물리쳐야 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시험이 있어요. 대표적인 것이 뭐죠? 아브라함이 이삭을 시험하는 것. 이거는 영어 표현도 달라요. 테스트라는 표현이 있죠. 테스트라는 것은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더 나은 단계로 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단이 우리를 시험하려고 그럴 때 우리를 유혹하고 넘어뜨리라 하는 거니까 그때는 우리는 NO하고 대적하고 우리는 거기서 멀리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우리를 시험하는 것은 우리가 고난이 있고 힘들고 버겁고 때로는 욥과 같이 온갖 만신창이가 되더라도 우리를 더 나은 곳으로 인도하기 때문에 그때는 우리는 이 시험은 대적하면 안 돼요. 하나님 이 시험을 빨리 넘어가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뭐라고 기도해야 돼요? 잘 감당하게 기도해야 돼요. 잘 감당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는 시험은 잘 감당하게 해주는 거죠. 대표적인 것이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죄지어서 바벨론에게 포로로 갔어요. 그 포로로 갔을 때 하나님께서 미리 말씀하죠. 너희 포로 기간은 70년이다 이거죠. 이거 하나님이 주시는 시험 연단이잖아요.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중간에 한 30년쯤 지나서 아, 우리가 회개했습니다. 하나님 이 70년을 30년으로 좀 줄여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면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70년 동안 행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시험을 30년으로 줄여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70년 이 연단의 기간을 내가 잘 감당하게 해주십시오. 나는 연약해서 하나님 때로는 하나님 버릴까 하나님 원망할까 두렵습니다. 그렇지 않고 성령 하나님께서 나 잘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 원망하고 하나님 버리고 그러는 것이 아니라 더더욱 우리 주님 바라보며 소망 중에 인내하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거죠. 그러니까 기도에는 사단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기도가 아니고 이 고난에는 시험에는 사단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시험 고난이 있는 반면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완성시키려고 하는 고난이 있다라는 거죠. 시험이 있다라는 거죠. 사단이 하는 이 고난, 이 시험은 멀리하고 대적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이 시험, 이 고난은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면서 나아가는 거죠. 그때 성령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우리의 연약함을 체휼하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손잡아가면서 그 시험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의 허락하시는 시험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시고 힘 주시고 은사 주시면서 우리를 빚어가시는 거예요. 성령 하나님께서. 이 두 개 잘 구분하셔야 돼요.
마지막 대개, 요새는 대개 안 하죠. 대개 이 표현 안 쓰죠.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여기까지가 주어가 되는 것입니다. 아버지께 영원히 속해 있습니다. 아버지께 있습니다. 여기 대개라는 뜻은 왜냐하면 이런 거예요. 왜냐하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여러분, 이 마지막 이 표현이 얼마나 감격스러운 표현인지 아세요? 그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이렇게 막 기도해 놓고서는 이 기도를 들으시는 근거, 이 기도에 응답하시는 근거가 내가 열심히 했거나 내 공로거나 아니면 나의 어떤 믿음에 따라서 이 간구들이 응답되고 한다면 좀 실망스럽잖아요. 왜냐하면 저는 이제 기도해놓고 까먹기도 하고, 기도해놓고 엉뚱한 짓 하기도 하고, 기도해놓고 먼저 죄짓기도 하고, 이게 우리 인생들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기도에 간구했을 때의 그 응답하는 원인이 되는 것이 뭐냐? 왜냐하면 나라, 그 권세, 그 영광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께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 하나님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기도하면 아버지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반드시 응답해 주시는 거예요. 반드시 응답해 주시는 거예요. 얼마나 좋아요. 하나님은 그래서 믿는 자의 기도를 반드시 응답해 주시는 거예요. 뭐 때문에요? 그 기도가 나의 어떤 것들 때문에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나라, 권세, 영광 이런 것들이 아버지께 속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라는 거죠. 그래서 맨 마지막에 뭐라고 표현해요? 아멘 하고 우리는 하는 거죠. 그래서 주기도문 끝나서 아멘 할 때요, 이 감격 가지고 한번 아멘 해보세요. 아멘! 왜냐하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내게 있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 영원히 있기 때문입니다. 아멘! 이렇게 되는 것이죠. 아멘이라는 표현은 믿습니다. 옳습니다. 그렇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참됩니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자, 넷째 간구, 이거는 쭉 읽으면서 갈게요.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 이러한 간구는 뭡니까? 우리의 몸에 필요한 모든 것을 내려주시며 그리하여 오직 주님이 모든 좋은 것의 근원임을, 그러니까 모든 좋은 것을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데 그게 다 주님께서 내려주시는 것입니다. 주님이 복 주심이 없이는 우리는 염려와 노력, 심지어 주님의 선물조차도 우리에게 아무런 유익이 되지 못함을 알게 하옵소서. 그러므로 우리로 하여금 어떤 피조물도 의지하지 않고 오직 주님만 신뢰하게 해주십시오. 곳간에 막 쌓아놓고 내 재물, 내 열매 이렇게 하면 하나님 다 앗아가 버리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라는 거죠. 오직 주님만 신뢰하게 해주십시오.
다섯째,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주의 은혜로 주의 은혜의 증거가 우리 안에 있어서, 이거 뭐예요? 이미 우리는 만달란트 탕감받은 사람들이라는 거죠. 우리가 이웃을 용서하기로 굳게 결심하는 것처럼 그리스도의 보혈을 보시사 우리의 모든 죄가와 아직도 우리 안에 있는 부패를 불쌍한 죄인인 우리에게 돌리지 마시고 용서해 주십시오. 이렇게 간구하는 것입니다. 자, 127문요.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이것은 우리 자신만으로는 너무나 연약하여 우리는 한순간도 스스로 설 수 없사오며 우리는 불구대천의 원수인 마귀와 세상과 우리의 육신은 끊임없이 우리를 공격합니다. 그러함으로 주의 성령의 힘으로 우리를 친히 붙드시고 강하게 하셔서 우리가 이 영적 전쟁에서 패하여 거꾸러지지 않고 마침내 완성한 승리를 얻을 때까지 우리 원수에 대해 항상 굳세게 대항하며 대항하게 하옵소서. 이게 여섯 번째 간구죠. 당신은 이 기도를 어떻게 마치나요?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니다. 이런 간구죠. 주님은 우리의 왕이시고 만물에 대한 권세를 가지신 분으로서 우리에게 모든 좋은 것을 주기 원하시며 또한 주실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 모든 것을 주님께 구하옵니다. 이로써 우리가 아니라 주님의 거룩한 이름이 영원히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아멘이라는 이 짧은 말은 무엇을 뜻합니까? 아멘은 참되고 확실하답니다. 내가 하나님께 이런 것들을 소원하는 심정보다도 더 확실하게 하나님께서는 내 기도를 들으십니다. 그러니까 예배 시간에도 이게 쓸데없는데 아멘 하시면 안 되고요. 그러나 아멘 하는 마음의 확실함, 믿음, 이런 어떤 동의 이렇게 되면 우리가 예배 시간에도 아멘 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죠. 맺음, 주기도는 우리의 변화된 삶으로 인도하는 기도입니다. 하나님 나라 공동체에 속한 백성이며 진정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은 우리 아버지께 영원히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믿으며 그에 따라 행동하고 결단하는 기도입니다. 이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하나님의 통치 아래 온전한 삶을 위한 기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이제 이거예요. 우리는 매일 이 기도를 드려야 됩니다. 세상에서 우리는 우리도 그들처럼이 아니라 우리는 그들과 달리 살아가는 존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주신 양식대로 은혜대로 살아가며 여전히 그분의 주신 용서의 은혜로 우리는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삶은 악에게 저항하는 영적 전투의 장입니다. 공중권세 잡은 하나님 나라 백성됨을 방해하기 위해서 언제나 애를 쓰고 있습니다. 사탄은 그는 이미 패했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종국적 승리에도 불구하고 아직은 우리에게 치명적인 타격을 입힐 수 있는 힘을 여전히 갖고 있습니다. 이 기도를 매일 드림으로써 영적으로 깨어있는 날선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요. 사람들은 기도를 통해서 세상을 바꾸지도 사람을 변화시키도 못한다고 합니다. 교회를 새롭게 할 수 없다는 무력감도 있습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함께 합시다. 내 속에 없는 하나님 나라에 속한 그 힘이 우리를 움직여가기 시작할 것입니다. 주기도문은 깨지고 상한 이 세상을 회복시키는 능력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주기도문으로 기도합시다. 나와 우리 가정과 교회를 넘어서 한국교회와 만물 가운데 임할 하나님 나라 그 통치를 소망하면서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 올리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을 마치며 일문 기억하세요? 사나 죽으나 당신의 유일한 위로는 뭡니까? 뭐죠? 사나 죽으나 우리의 유일한 위로는 아버지께 속했다라는 것입니다. 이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을 마치면서요. 하나님께서 부르신 존귀한 자로 그리고 의미 있는 삶을 걸어가시는 여러 성도님들을 이제까지 함께 해주셔서 고맙고 그리고 사랑하고 그리고 축복합니다. 2023년 1월부터 시작된 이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은 이제 2023년 12월을 끝으로 행복함으로 이제 막을 내리는 것 같습니다. 그동안 우리는 말씀 앞에서 함께 진지했고 함께 고민했고 그리고 함께 직면했습니다. 소중한 말씀의 교훈들, 앞으로 이어질 삶의 몸짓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사랑이 오롯이 새겨진 흔적들로 그렇게 충만히 나타나기를 소망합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의 뜻을 묵상하고 그리고 헤아리는 깊이 그리고 지혜 이런 것들이 더해지면서 세상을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을 전 존재로 드러내시는 그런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오실 날 바라보며 인내하며 소망 중에 삶의 아름다움이 더하여지기를 간절히 기도하며 그리고 축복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동안 함께 하느라고 많이들 애쓰셨습니다.